한 번은 선교훈련하러 중국에 갔습니다. 중국의 신장자치구의 우루무치라는 곳에 가서 우루무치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한참 더 가서 투르판이라는 곳에 가서 샹샹이라는 사막 도시에 갔습니다. 오아시스 도시였는데 이 도시에서 우리가 한 것이 버스 정류장에서 딱 도착을 해서 거기서 하루 동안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가는 거예요. 지도를 펴놓고 4명의 팀이었는데 흩어졌다가 기도하고 다시 모여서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 주신 것, 남쪽으로 가라고 하셨다, 또는 북쪽으로 가라고 하셨다 라는 식으로 의견을 모아서 가는 겁니다. 근데 이 친구 중에 한 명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에게 의지하는 마음이 너무 크다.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니 다 각자 갈 길을 가자. 그래, 좋다. 그러면 다 헤어지자 해서 흩어졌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이제 신이 난 거예요. 왜냐하면 모험심도 있고 새로운 환경에 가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 6시간을 헤맸습니다. 잘 곳도 얻지 못했고 먹을 것도 찾지 못했고 여기서는 도둑놈 취급을 당하고 저기서는 노숙자 취급을 당하고 쫓겨 다녔습니다. 그래서 한 6시간 지나고 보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안 한 거예요. 기도를 하고 다니기로 했는데 기도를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사막 오아시스 도시의 한 조그만 공원에 앉아서 무릎을 탁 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제 듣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제가 너무 죄인인 거예요. 죄인도 이런 죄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 슬퍼서 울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이군요. 너무 죄인입니다. 이렇게 더러운 죄인을 하나님 어떻게 부르셔서 어떻게 쓰시려고 그럽니까? 막 죄인이다 그러고 내가 땅을 치고 가슴을 부여잡고 막 기도를 하는데 저기 멀리 보니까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봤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왜냐면 나무는 하나님 태초 지으신 모습 그대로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무에게 다가갔습니다. 나무를 붙잡고 웁니다. 나무야 네가 부럽다. 나무야 네가 부럽다 하고 막 울면서 나무를 쓰다듬고 기도를 1시간, 2시간 했습니다. 그렇게 떼굴떼굴 구르고 있는데 바닥에 보니까 또 풀이 자라있는 거예요. 풀을 봤는데 풀이 또 너무 부럽습니다. 풀도 보니까 하나님 지으신 모습 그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너무 부러워서 풀을 또 막 쓰다듬으면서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풀이 너무 부러워요. 풀이 너무 부러워요. 풀처럼 살고 싶은데 풀이 너무 부러워요. 풀을 울고 기도하고 있다 보니까 그때 하나님 제 마음에 속삭여 주시는 게 들렸어요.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민기야, 그래서 내가 예수 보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 풀처럼 살으라고, 너 나무처럼 살으라고 내가 너 예수 보냈잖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렇구나. 가슴 아프고 뼈 아픈 죄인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내가 나무처럼 풀처럼 살 수 있구나. 내가 예수님이 용서해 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습 그대로 살 수 있구나 하는 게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손을 들고 막 춤을 췄습니다. 찬양을 막 부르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나무들도 다 하늘을 손을 뻗치고 있는 거예요. 풀들도 보니까 다 하늘로 팔을 쫙 뻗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나무처럼 풀처럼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키우시는 대로 우리는 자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모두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나의 구주로 받아들임으로 우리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